근로자녀장려금 받기 어려워졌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부동산 가격은 오르는데 재산 기준은 그대로입니다. 근로장려금 최대 330만 원, 자녀장려금 아이 한 명당 최대 100만 원. 2024년엔 무려 490만 가구가 5조 4천억 원을 받았죠. 하지만 문제는 재산 기준입니다. 근로자녀장려금은 재산 2억 4천만 원 미만만 신청 가능. 소득이 적어도 집값이 기준을 넘으면 탈락입니다. 부동산 가격은 폭등했는데 기준은 10년째 제자리. 결국 집 한 채 가진 저소득층이 사각지대에 몰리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값 2년 새 20% 급등. 정부도 공시가격 상승이 장려금 지급 축소의 영향이라 인정했습니다. 소득은 그대로인데 재산 기준 때문에 지원에서 밀려난 사람들, 정말 필요한 사람은 누굴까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젠 규모 확대보다 사각지대 해소가 우선이라고요. 근로자녀장려금, 재산 기준 현실화가 시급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